열왕기상 16장 15절에서 34절 말씀 함께 읽었습니다. 오늘은 시므리와 또 오므리 또 그리고 아합의 통치를 기술하고 있습니다. 15절부터 20절까지 보시면 시므리가 왕이 되었는데 그는 가장 짧은 기간 왕위에 오른 왕입니다. 일주일, 단 7일간 왕위에 오른 것이 고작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짧은 일주일에 왕위에 앉아 있었을 뿐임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그가 여로보암의 길로 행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는 모반을 통해서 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소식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군대 지휘관 오므리와 함께 이제 그를 다시 치게 됩니다. 그래서 그의 짧은 왕위는 막을 내리게 되고요. 그리고 바로 21절부터 28절까지 오므리의 통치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죠. 그런데 오므리도 여로보암의 길로 행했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런데 하나가 추가되죠. 26절에 보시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길로 행했다 이렇게 말씀해요. 그러니까 여로보암의 길로 행했던 시므리에 비해서 오므리는 여로보암의 모든 길로 행했다. 그리고 그 앞에는 여호와 보시기에 그 전에 모든 사람보다 더욱 악하게 여로보암의 모든 길로 행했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므리가 죽고 나서 그 다음 29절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아합의 통치에 대해서 기술하고 있는데요. 자, 아합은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 행하는 것을 가볍게 여겼다. 그렇게 말하죠. 그래서 31절 보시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 행하는 것을 오히려 가볍게 여기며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합도 이전의 모든 사람보다 더욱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더욱 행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합의 때에 이제 이스라엘의 죄악은 정점에 이르렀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왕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들조차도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고 죄를 짓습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이 34절에 나오는 히엘이라는 사람이죠. 이 히엘이 여리고를 건축했다 그렇게 말하죠. 이것은 여호수아 6장에 하나님께서 이 여호수아를 통해서 다시는 이 여리고를 건축하지 말라 그렇게 명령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여리고를 건축하는 것은 이제 불문율에 붙이는 거예요. 절대 이 여리고를 다시 세워서는 안 된다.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엄중한 말씀이 무시될 만큼 이제 백성들의 죄악도 극에 달했다 그렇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처럼 이 여리고를 건축하면서 이 히엘의 아들들을 잃게 되는 그런 말씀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경고하셨거든요. 이 여리고를 건축하는 자는 그 아들들이 죽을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보면요, 이스라엘 왕들의 점점 더 악해지는 모습, 점점 더 하나님의 말씀을 경히 여기고 죄를 짓는 것이 더욱 중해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로보암의 길, 여로보암의 모든 길, 그리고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 행하는 것을 오히려 가볍게 여기는 모습으로 점점 이 점입가격, 갈수록 더욱 악해지는 이스라엘 왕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이 세대는 더욱더 악해져 가고요. 갈수록 복잡해져가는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은 계속해서 더욱 경홀히 여겨집니다. 사람들이 더 이상 하나님에 대해서 두려워하지도 않고, 그리고 입에 담을 수 없는 악한 죄들을 더욱더 가볍게 여기면서 그 죄를 즐기는 그런 세상이 되어 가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 없는 세대가 이와 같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우리가 상상하지도 않았던, 생각하지도 않았던 그런 죄들이 지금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가 예전 같으면은 동성애 이런 거 사실은 생각도 못 해본 죄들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런 죄들이 얼마나 지금 퍼지고 있고, 그리고 그런 것들이 어떤 소수자의 인권이라고 해서 그것이 존중되어야 하는 것처럼 여겨지는 그런 악한 세대로 우리가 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이것이 갈수록 더 악해질 거예요. 갈수록 더 만연해지고 죄악이 관영한 그런 세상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사라지고 하나님을 경외함이 실종된 세상이 이와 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놔두면 더욱더 타락하고 더욱더 악해지고, 결국은 이 소돔과 고모라와 같이 돌이킬 수 없는 그런 죄악의 세상이 되는 것이죠. 결국 마지막은 심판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왕들이 갈수록 악해지는 모습을 보면서요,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의 흐름을 우리가 영적으로 분별할 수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그러한 세상 가운데 내 믿음은 어떤가? 내 신앙은 지금 어디에 와 있는가? 내 신앙의 현주소가 어디인지 우리가 냉철하게 자기 판단이 필요한 그런 시점입니다. 하나님에 대해서는 전혀 무관심하죠. 하나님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고요. 자기 이 세상 권력과 이 세상 이 어떤 이 왕권, 자리, 세상이 주는 어떤 기득권, 이것 차지하기에 혈안이 되어 있는 사람들의 모습을 봅니다. 그러나 성경은 계속해서 말하죠. 그 왕들이 어떻게 왕이 되었는지, 그리고 그 왕들이 어떠한 치적을 남겼는지, 그것보다는 하나님 보시기에, 여호와 보시기에 어떤 왕이었는가, 그것을 계속해서 평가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갈수록 악해지고 죄악이 관영한다 할지라도 여러분, 여전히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하나님의 사람이 어떻게 살아가는지, 여호와 보시기에 어떤 삶인지를 평가하고 계신다. 하나님이 여전히 지켜보고 계신다. 여러분, 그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지금 지켜보고 계시고 하나님이 여전히 살아계시다는 것을 망각하면 우리는 여로보암의 길, 여로보암의 모든 길, 그리고 오히려 그 길을 가볍게 여기는 그런 사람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이 여전히 살아계셔서 우리를 바라보고 지켜보고 계신다는 여호와 앞에서의 신앙이 회복될 때 우리는 여로보암의 길이 아니라 다윗의 길을 가는 믿음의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결국 우리가 하나님 없이 인생을 살아가면 우리 안에 바알과 이세벨, 이 온갖 우상들이 우리 안에 들어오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음란하게 섬기는, 나도 모르게 그 세상의 가치와 이 세상의 우상들을 따라 섬기는 삶이 되고 말 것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저 여러분의 안에 이 내적, 내 안에서 일어나는 이 치열한 영적인 싸움이 있습니다. 이 내적인 싸움 안에서 여러분, 우리가 승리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여호와 경외함의 신앙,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신앙이 회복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 앞에 날마다 엎드려야 돼요. 회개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 안에 회복이 일어나는 것이죠. 여러분, 내 영이 살아야 됩니다. 내 영이 죽으면 세상적으로 아무리 많이 가져도 아무리 높이 올라가도 소용이 없는 거예요. 내 영이 죽으면 이미 끝난 겁니다. 이 땅은요, 영적인 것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 그 세계를 우리가 깨닫고 이 영적인 세계, 내적인 이 전투에서 우리는 영적 승리를 우리가 누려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통치, 그래서 지금 여러 왕들이 통치하면서 왔다가 가지만 통치하고 죽고 또 새로운 통치자가 나타나고, 그러나 여러분, 눈에 보이지 않는 영원한 통치자가 계시죠. 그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와 하나님. 그래서 우리는 세상 왕의 통치, 이 세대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그것보다 더 우리가 관심 가져야 하는 것은요, 바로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영원한 통치자, 절대 주권자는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여호와 앞에서 살아가는 다윗의 길로 행하는 하나님의 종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관심이 하나님 보시기에 얼마나 인정받는 인생인가, 그것을 기억하고 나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리심을 받고 하나님 앞에서 주님을 경외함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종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경외함이 없는 왕들의 모습은 갈수록 악해지며 여로보암의 길로 더욱 죄를 짓는 것에 적극적으로 가담하고 그 신앙이 무너져 내리는 것을 보게 되는데, 하나님, 오늘 우리가 여호와 경외함을 회복하게 하시고 우리 삶의 영원한 통치자이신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그 하나님의 통치를 인정하며 나아가는 믿음의 종들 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 붙잡고 기도할 때 우리 기도에 들어 응답하여 주시며 우리 삶의 모든 막혀진 문들이 열려지는 형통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